이제 기찻길 가요.
응. 자, 꾸니야.
재밌게 놀았어, 꾸니야? 응? 응? 뭐 꾸니가? 그 와중에 꾸니 개귀엽네. 꾸니야. <laughs> 갑자기 귀가 접했다가 펴졌어. 꾸니야, 우리 가자. 자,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.
마무리가 됐습니다.
안녕.
안녕.
안녕. 끝.
어디서 타는 냄새 난다. 장작 타는.
응. 잘 놀았어요?
응.
사진 많이 찍었어, 우리?
응.
꾸니도 많이 찍었어?
꾸니는 많이 놀았어.
많이 놀았어?